피망 섯다 섯다 정복기 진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 맡은 게임캐스터 김영일이고요. 오늘 저와 함께 또 피망 섯다를 정복해주실 우리 철면수심님 그리고 조충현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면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조충현입니다.
아, 들어가기 전에 못 푸셨는데 시원하게 한번 쏴주시죠.
아, 보여주세요.
아, 좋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정재 씨 한번 시원하게.
아, 바로
아, 이정재 오토바이하고 들어가도록. 이번 작전 우리 셋만 하는 건가요? 요.
나이스!
아, 큰 소리예요.
기가
예.
좋았다. 지금 시청자분들 들어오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막혀요. 네.
자, 일단은 현대로 환생한 우리 새 장수가 과거에 못 이룬 정복의 꿈에 도전하게 됩니다. 이번에 피망 섯다 정복에 위해서 나서게 되는데요.
1등이 2명을 때리는 건데 한 번 때리고 나면 망치가 없어질 수 있거든요.
예. 이게 일회용이라는 얘기가 있어서.
네네네. 아, 예.
예. 유비관우 장비 중에 뭐가 제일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역시나 이제 그 무와 문을 겸비한
장비.
동탁! 동탁!
뭔 소리라는 거야 오늘 초면에.
동탁!
<laughs> 예의가 없으시네.
동탁으로 이행시 동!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여기 이런 느낌이죠.
아니 이게 약간 개그맨 분들이 할 말 없을 때 하는 게 이행시거나
오.
오, 나 당황했어.
N행시예요. 제가 동탁
제가 이래서 개그맨을 못했나봐요.
인간공보, 인간공보.
아이 그냥 천상 스트리머시네 아주 그냥.
아, 그니까 나
저희 바로 들어갑니다. 못 참아요.
네, 바로 하는 겁니다.
오, 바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저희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되나요?
하프. 저희도 보면서 내 패만 보이는데?
저희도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좋은데?
이거보다 좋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좋은데?
아, 내가 이겼는데? 아, 내 패 보면서 왜 들어온 거야?
뭐야, 이게 뭐예요?
우리 셋이 하는 건데요? 개인전인데요? 오케이. 다 뒤짐. 김영일.
아니 이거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게!
아, 김영일.
에이.
아니, 이런 나 재료
합끝이네, 합끝이네.
아 나 38 광땡인 척 하려고 그랬는데.
없잖아요.
아, 눌러버렸네.
아 나 38 광땡인 척 하려고 그랬는데.
아, 참나.
아 정말.
아, 구땡이에요?
내가 그때 이거 내가 이거 보고 알았어요. 아, 표시목이네, 표시목이야,
개잘해.
아니 이거
이거. 어? 참여하신 분들이 돈이 32만 원, 131만 원 들어요.
네.
수수료가 더 나가겠는데요?
아, 그니까.
여덟 끝.
장빙.
오!
아!
아니, 저 사람 200만 원 가져와서 저렇게 당하셨어요?
앞다빙! 아니 천만 원 넘게 따가요?
아,
오, 재능이 있으신데.
아니 여기 뭐야?
본격 기부 방송.
이제 모르겠다. 개인전이에요.
아, 개인전이야.
좋아요.
<laughs> 개인전이에요.
일단 나 3억 만들어놨어. 다 뒤졌어.
아니 뒤졌다뇨. <laughs> 형님 뒤졌다뇨.
<laughs> 아,
가보.
오디오가 좀 비는 것 같으니까
네 끝.
가보.
이경영 씨 잔치기 한번.
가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니. <laughs> 아 저희 이거 근데 시청자분들 나눠드리려고 하는 건데.
아, 할 필요 없나?
네.
맞습니다.
아, 조충현님 시청자인가요? 돈이 적으시네요.
아니,
<laughs>
맞고만 치다 오다 보니까.
예.
아니 너무하네.
조충현님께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셨지만 분내 못해가지고 올인 당하셨잖아요.
네.
그냥 때리고 싶대요. 내가 뭔지 알았어.
아, 형! 만난 지 1시간 만에 머리 두드려 맞는 한번 보도록.
아이 참. 오케이, 괜찮죠?
아 너무 에이 이거 너무 개그맨 리액션이다.
이거 너무 리액션 과해. 이
아
너무 리해요.
개그맨 리액션이야.
이거 우리 트위치에서 이렇게 안 해요. 이거 너무 개그맨 리액션이에요.
이 정도로만.
오케이.
예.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아, 아무 일도 없어.
와,
예.
빨리.
먼지가.
돌아가세요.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재경기에서 이걸 어떻게 먹냐고 이걸로.
제가 먹겠습니다. 그럼.
콜, 콜.
들어오신다고?
아 저는 콜밖에 없어요.
74 암행어사. 두 끝. 한 끝.
와, 이거, 야, 이거 야, 이게
와!
진짜!
뭔 일이야 이게?
레전드, 레전드.
뒷끝으로 먹었다고?
와.
아, 영일님 충전하러 가셨어요?
예.
어머, 한 대 또 맞으셔야겠네.
아니, <laughs>
아, 예.
다섯 끝.
게임을 변질시키지
예, 예.
일곱
마세요.
아,
이거는 뭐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게임이 재미를 위해서. 아우, 소리 봐.
후, 덥다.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아, 좋네.
와.
여러분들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이 판 키워요?
네, 네, 키우십시오.
키워, 키워, 키워. 판 돌려, 돌려.
먹고 더블로 가! 구땡이 나올 수가 없죠, 형님.
그땡이 나갈 수가 없지.
그랬어요? 아, 나 못 봤어. 집중 못해서.
장땡 멍텅구리 구사 육땡
장땡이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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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땡이지롱.
아, 아니 이거 시청자분들 드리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네.
왜 혼자 다 드세요?
왜 내 돈을 자꾸 가져갑니까, 형님?
<laughs>
뭐 시청자분들 드리는 것도 좋지만 나도 먹을 건 먹어야죠.
아, 나는 아니 믿고 따라 들어오면 오라면서.
오, 또다! 또다!
<laughs> 아니 믿고 따라 들어오라면서 내 돈 어딨어?
또다! 또다! 점점 내가
내 돈 어딨어?
멍텅구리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내 돈.
점점 내가 멍청해진 것 같아요, 지금.
가보 멍텅구리 구사 장땡
구사가 나오?
아이 또 장땡이야.
야!
아, 또 당했어!
아니! 아니, 이게 내한테만 왜 그런데요?
아니!
내한테만 왜 그런데요, 내한테만!
아.
이거
예.
내한테만 왜 그러냐고!
잘하네. 잘하네, 저분.
저기 세 번째 충전이거든요.
예.
예, 또 충전 또 해가지고 때리실 거예요?
아, 충전도 하셨구나. 아, 그 얘기는? 아하.
형님, 잘 보여주시고 때려야지.
둘 중에 한 명은 오늘 좀 큰일 나겠는데요?
다이 콜
둘 다 큰일 나겠는데요. <laughs> 아니 왜 둘 중에 한 명이라고 하시죠?
<laughs> 오!
와, 이거 패 뭐야?
우와, 뭐야! 우와, 대박이다.
와!
아니 이게 왜 이런 판에 들어오냐고!
광 3종
왜?
우와.
세트다.
아니 이게 너무하네.
38 광땡 가보
아,
아니 이게 왜 이 판에 그러냐고! 구사 떴으면 손들기예요. <laughs> 구사 뜨면 손들기예요. 구사 뜨면.
구랑 사 하나도 없어.
철
아, 세 끝이다, 세 끝. 아.
다 더하면 9야.
다이 하
한 끝이다, 한 끝. 아.
아니 새끝인데 왜 하프를 쳐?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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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제가
한 끝 나왔어요, 한 끝. 38 떴는데!
<laughs>
38인데! 야!
아니 새끝 떴다 이러고서 하프를 치는 사람이 어딨어?
아, 그런 사람이 어딨어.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네 진짜. 아니 안 해봤어요 이런 거? 가보.
다섯 끝 가보
아이 가보로 먹네요.
아, 가보는 인정이지.
아 가보로
38로 300 먹었는데 가보로 200 먹고!
<laughs>
38로 300 먹었는데 가보로 200 먹고!
지금 저 석구님이 제 7땡을 보고 하프를 달렸거든요?
다이
구땡이죠.
<laughs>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laughs> 아니 저거.
7땡 9
아, 역시나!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아, 저분 참 어쩐지.
아 이거 너무 노골적으로 하시면은 좀 우리도 좀 그렇지.
아, 근데 구땡은 달려야지.
아이 그럼 구땡은 먹어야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저희는
돈 다 썼다, 15억.
네.
<laughs> 와!
와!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뭘 웃고 있어, 이 양반! 뭘 웃고 있어? 아! 형!
아니 그 형은 안 돼. 그 형은 안 돼.
형!
그 형은 안 돼. 그 형은 안 돼.
형!
그 형은 안 돼.
아.
마이너스 6억 5,198만 원입니다. 마이너스 6억 5,198만 원.
네, 우리 젊은 수심 동무의 화려한 오한마 춤사위를 보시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위험한 게, 어허!
우와.
어허!
정신 차리고 자, 같이 갈게요. 자, 오늘의 끝발나는 순간 피망 섯다!